주모! 그릇 하나 해주세요! 아유, 이런 씨. 야, 이거는 뭐야? 이거 불고기구나. 이거는 불고기?
히트그린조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는 콤비네이션. 나는 콤비 좋아하는데. 콤비, 콤비. 아, 피클 이런 거 있지.
응?
아유, 괜찮아. 아유, 다 먹으라니까, 그거를.
흥류호동님 추천 감사합니다. 용느, 그냥 그려요.
음.
하진이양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저 어디
나인 은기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얼음을 약간 그 자글자글한 얼음으로 갖다 줘. 큰 거 말고.
나보고 지금 부셔서 오란 얘기야?
아니, 그,
그리고
그러니까 얼음 약간 그걸로 작은 거 있잖아. 그걸로 해서 갖다 줘. 역시 불고기가 맛있긴 해. 그냥. 어이, 수고했어요.
K 더킹님 추천 감사합니다.
맛있다.
어이, 콜라 씨앗이 딱. 어이구, 이 탄산 보소. 아, 나 치즈가루 이런 거 뿌리는 거 별로 안 좋은데. 난 그냥 고유의 맛이 좋아. 이건 너무 좀 텁텁한 것 같더라고. 음, 음, 나오네. 음, 음, 맛있네.
그치?
음, 고소함이 좀 달라지네.
밑에 핫소스도 있어.
음, 아니 됐어. 너 뿌려 먹어. 맛있어. 음,
빵도 안 먹어?
음, 피자 중간에 빵은 아니고 빵은 나중에 요거 찍어갖고 먹어야지.
아, 콜라 좀.
콜라? 음. 아이, 빵은 요거 해갖고 이제 먹어야죠. 이렇게 사람들이 그게 없어. 순서가. 메인 그거 먹은 다음에 나중에 먹는 건데.
야, 소스 그거 맛있는 건데 니 혼자 먹어?
뭐 이거 이거 하나 줘?
<laughs> 아이, 미쳤나봐.
딱 더러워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면 됐어. 됐어.
<laughs> 이거 아 이거 금방 만들어줄 수 있어. 이거는 순식간이지. 쑥 하면 만들어.
뭐라는 거야?
두 개 새 걸로 만들어주면 되냐.
뭐 새 거야?
새 거지.
아, 더러워요.
뭘 더러워 임마. 이렇게. 어?
자, 이거 먹어봐.
뭐를. 안 먹어.
그럼 피자 주라고?
음. 고기로. 고기 제일 작은 거 하나 주면 되겠네. 야, 오빠가 어, 먹방 하면서 나랑 이렇게 다 시간 보내라고 이렇게 다 해준 건데 그걸 지 혼자 다 먹고 앉았고.
에이, 내가 뭘 다 먹어. 사람들 오해한다. 야, 이거 시청자분들은 바로 오해해.
센스 좀 닮아라. 어? 오빠 센스 좀 닮으라고. 저렇게. 짬을 내서도 데이트 시간을 딱 주고 얼마나 좋아?
야, 이거는 그냥 제대로 줬어.
그죠? 근데 소스, 소스 좀 찍어줘.
뭘 내가 혼자 봐. 에이. 이거?
음.
아유, 참.
음.
배불러. 음.
뭐 익어가지고.
청초님 별표님 한 개 별풍선을
벌써 표정이 배부르다.
내가?
카비가 좋아합니다.
네, 그.
진짜 부인 주는데 표정 좀 피조.
이게 아니에요. 시청자분들 뭐. 아니, 다 먹으라 그래. 먹어, 먹어. 뭘 내가 뭐, 먹는 거야. 뭐, 걸신들인 새끼도 아니고 뭐, 이런 거를 뭐, 그렇게 받아주시나. 방송은 방송으로만 봐야지. 그거를 뭐, 실제로 진짜 그러가. 안 그래.
아유, 주말이랑 주모 팬들 또 나왔다.
<laughs> 아, 요즘에 그, 안녕은, 씨.
안녕! <laughs> 안녕, 카비 친구들. <laughs> 콜라 좀 줘.
요즘, 요, 요즘에 진짜 거짓말 아니라, 아, 내가 이런 말하기 뭐한데, 자꾸 주말 기다려. 자꾸 출연하려고. 자꾸 재밌다고. 어? 주모 자꾸 이거 보고서 신나가지고 자꾸 기다려. 내가 다 먹는다.
푸른 핑크 이쁜 서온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응? 다 먹지도 않는데.
인사해야지. 그 인사. 내가?
최후의 신사 키키키키키키 딜레이 사팔육님 추천 감사합니다.
주모 엄살. 조만간, 조만간 여러분들 그 얼굴 오픈 들어갑니다.
안녕!
응?
형님이시지만 할 말은 해야겠습니다. 저도 연애하는 입장에서 와이프가 갈릭소스 많이 찍어갈 때 표정 진짜 저희 인간 됩시다 진짜.
색조 화장을 해야 이쁜 거야?
바람의 도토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응?
불사무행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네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쓰레기 돼버렸잖아.
왜?
아, 제가 저렇게 얘기해버리면 내가 확정적인 쓰레기잖아. 이렇게 막 이상하게 하네.
인광구 이팔이일 키슨 팔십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쟤 실제로 보면 되게 잘생겼어.
성민구 안 풀릴 때 박수님 추천 감사합니다.
안녕, 곰돌씨.
되게 잘생겼어, 곰돌이가.
나 오 분만 놀다 가야지.
에이, 나 얼마 안 먹었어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내가 뭘 먹었어.